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오전 열 시 광화문 이순신 동상 청와대 안가터 칠궁 북악산 삼청동 코스로 신이철 교수의 역사 문화 트레킹을 다녀왔다.
여기가 지금 청와대와 관련해 가지고 무궁화 바로 옆에 여기가 칠궁이라는 곳인데 칠궁은 여기.
잘 몰랐던 청와대 안가터의 칠궁, 수도 서울에 도도히 흐르고 있는 역사에 감탄의 시간이었습니다. 친구들이랑 서울 시내 트레킹은 그냥 스치고 지났던 서울을 너무도 모르고 살고 있음을 온 몸으로 느낀 트레킹이었다. 광화문 세종대왕 동상 앞 광장은 아프리카 문화 페스티벌을 진행하고 있어 아프리카 문화를 조금 맛볼 수 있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안가에서 역사적 사건이 일어난 현장은 이제 무궁화 동산으로 변해 그 자리엔 큰 바위로 흔적만 남겨 누군가의 설명 없이는 알 수 없는 역사로 남아있었다. 칠궁은 조선왕을 낳은 후궁 일곱 명의 신위를 모신 궁으로 청와대 옆에 붙어있다. 칠궁에는 조선 이십 대 왕 경종의 친모 장희빈, 이십일 대 왕 영조의 친모 숙빈 최씨, 사도 세자의 친모인 영빈 이씨의 위패를 모시고 있다. 조선시대 특유의 건축 양식이 잘 보존되어 있고 칠궁에 관해 문화해설사님의 친절한 설명으로 왕궁의 왕비와 후궁에 관한 지식을 조금이나마 배울 수 있었고 청와대 뒤쪽 북악산 길은 서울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역사를 무진장 간직한 도시임에 숙연해진다. 우리가 미처 몰랐던 서울 하나씩 알아가고자 트레킹을 계속하여 유서 깊은 서울의 역사와 현대의 모습을 보려 합니다.